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 온전히 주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 우리 모두가 각각의 진실한 마음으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이 시간 새벽을 깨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또 말씀 듣는 우리 모두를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새 힘 얻게 하시고 기도의 길을 열어주시며 기도의 할 능력을 얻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왔다 그냥 가는 의례적 순서가 시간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께서 강하게 우리 각자의 삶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고 모든 우리 각자의 세, 세상의 이론을 무너뜨려 주시며 온전히 주님의 말씀과 도에 복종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다시 시즌 투 네, 러브레터 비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에게 러브레터를 받는 자녀가 되고 세상에 러브레터를 전하는 교회가 됩시다. 에, 뭐 온라인으로 계신 분이나 여기 계신 분이나 그 새해 비전에 대해서 어, 지금 한 달 동안 어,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지난주는 에, 주일 예배 시간에 이사야 사십 장 본문 안에 에, 중요한 결정적인 단어가 그대로 하나 담겨 있다는 힌트를 드렸는데 이번 주까지 여러분들께서 어, 같이 공모해 주시고 또 이게 단순한 공모라기보다는 온 교인들이 같이 이 비전에 함께 준비해서 마음을 모으는 시간이라 생각하시고 또 이번 돌아온 주일날 또 여러분들 같이 에, 오픈해서 또 한 달 동안 에, 새로운 비전을 위해서 새해를 준비하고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비대면은 이제 에, 일상이 되었습니다. 비대면, 그러니까 없던, 익숙하지 않던 말입니다. 코로나 전만 해도 어떤 대기업이나 에, 정부 당국의 중요한 고위 그 중역 회의에서나 아, 아, 그거 그렇게 있을 법한 에, 어떤 영화의 한 장면에서나 볼 수 있었던 풍경이 비대면이라고 하는 이 상황이 에, 우리 각자 모두에게 찾아왔습니다. 어른, 어른들에게도 찾아왔고 또 지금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아, 예배를 어, 함께 드리고 계신 분들이 계시죠. 이천 년 전 바울도 대면뿐만 아니라 비대면으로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상당히 놀랍지 않습니까?
성서는 이런 면에서 시대를 뛰어넘어서 보편적 진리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아, 그때도 상식적이고 진리였던 게 아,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전히 인간이 그 질문을 가지고 있는 거야. 또 거기에 대한 마땅한 답도 예, 변하지 않는 진리를 가지고 한다는 게 사실 정말 예, 칠십 년도에 젊은 시절을 보냈던 사람과 이천이십 년 젊은 시절을 보냈던 사람의 상식이 오십 년만 달라도 하늘과 땅 차이고 도무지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것이 아, 세상의 모습인데, 아니 이 자그마한 성경 안에 쓰여 있는 이 진리는 예, 사천 년, 삼천 년, 이천 년 동안도 전혀 예, 바래거나 낡지 않고 여전히 우리에게 삶의 문화, 삶의 모든 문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진리로 우리에게 다가와 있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이 안에는 오늘 말한 것처럼 신기술, 신사상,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예, 정말 까무러치게 놀랄 정도로 담겨 있습니다. 일 절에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떠나 있으면은 비대면이죠. 편지를 쓴다는 겁니다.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clears throat> 그 대면하면 떠나 있으면, 즉 비대면의 바울, 이 두 가지를 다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은 대, 대적의 비아냥을 이 바울이 옮겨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 잠, 이, 이 들어와 있는 어, 바울을 공격한 대적자들이 에, 말하고 있는 내용을 인용해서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얼굴 보면 에, 유순하고, 그러니까 우유부단하고, 실제 얼굴 맞대고 얘기하면 에, 별것도 없는, 없고 우유부단하고, 편지로 비대면을 상황에서 만나게 되면 에, 담대한, 다시 말하면 막무가내의 경라는 거죠. 에, 경멸투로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바울의 답변은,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지금 이제는 편지 쓰고 있는 시간인 거죠. 에, 나는 지금 편지의 비대면 상황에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편지를 쓴다는 겁니다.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과의 정, 전혀 다 반대의 마음을 실제 갖고 있다는 거죠. 이 절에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 내가 담대히 대하는 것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바울의, 바울은 대적들에게는 담대하지만 신자들과 대면할 때는 그렇게 담대하게 강경하지 않게 해달라고, 실제 만나서 내가 너희들 앞에 가서 그렇게 강경하지 않게 해달라고 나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말한 것과 거꾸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삼 절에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그러니까 지금 육신을 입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육신으로만 싸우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감정으로만 대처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 보면 실제 아주 나를 괴롭히는 막강한 대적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우유부단해져 버리고, 또 얼굴 보지 않으니까 어 이제 담대하게 에, 그렇게 내가 편지를 쓰고 있지 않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육신에 따라가는 대로 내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다 흠모하는 신앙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내가 아, 육신대로 따라 살고 싶지 않은데 하는 수 없이 오늘 또 어떤 순간에도 육신으로, 육신 따라 살 때가 참 많이 있는 걸 우리는 에, 순간순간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되죠. 여튼 대적들은 지금 특히 비대면이라는 상황, 지금 쓰고 있는 바울의 편지를 공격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의 비대면의 모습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본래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본래는 대면입니까? 비대면입니까? 이게 상당히 대면 같기도 하고 비대면 같기도 하고, 하지만 엄밀히 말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비대면입니다. 하나님을 보면은 죽는다 했습니다. 하나님 보면 정말 죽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태고적부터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유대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는 그런 죄를 범한 이후에 우리 인간은 욕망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보면 죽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비대면 상황에서 대면을 삽니다. 대면에서도 이 우리 각자 이 비대면의 상황에서 대면을 사는 은혜를 우리 누리게 됐는데, 우리의 능력이 가장 약한 곳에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나볼, 만나볼 수도 없는 그 자리에서, 그 약한 곳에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해질 수 있다는 거죠. 세상 대적들은 우리 각자 한계와 아킬레스건을 집중 공격합니다. 아, 뭐가 약한지 뻔히 압니다. 우리는 그 한계 안에서, 그 연약함 안에서 도리어 은혜를 누린다는 거죠. 비대면에서 온유하고 대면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그런 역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혜입니다. 안 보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용기 잃지 않고 그 비, 비대면이라는 상황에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가 설 수 있고, 또 대면에서도 우리가 온유하게 그렇게 설 수 있으며 또 거꾸로도 할 수 있다는 걸 지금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서는 <clears throat> 이 대면 비대면 상황도 있겠지만 강자 약자 앞에 서는 상황이 다를 때입니다. 보통 세상은 강자나 뭐 힘이 있는 사람들 앞에 오면은 나도 모르게 위축되고 비굴해질 때가 있습니다. 강자에겐 조금 더 잘할 때가 있습니다. 뭐 하나라도 신경 쓸 때가 있고, 교회에서 뭐 모임을 해도 이상하게 강자들 옆에 강자들이 함께 모입니다. 약자들은 모집니다. 약자들 앞에서는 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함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지금까지 하면서도 늘 식사의 자리를 바꾸려고 노력을 합니다. 늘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에, 두루두루 사람들과 골고루 앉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냉혹한 세상입니다. 정정당당함이 실종된 세상입니다. 강자 앞에서 강한 건 누구나, 아, 약한 건 누구나 하고, 약자 앞에서 모질게 하고 엄혹하게 하는 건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 바울은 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걸 거꾸로 해야 된다는 거죠. 약자 앞에서 온유하고 강자 앞에서 당당하고 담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이 부분에 대해 상당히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 절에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린 하나님의 능력이라. 어떤 견고한 진도, 견고한 진이 뭡니까? 강한, 강한 거죠. 약한 게 아닙니다. 아주 견고한 겁니다. 그 진도 뒤엎고 무너뜨릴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내 능력으로, 내 권위로, 내 위치로, 내 직분으로 사람을 만나고 그 앞에 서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떤 것 앞에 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서야 되는 거죠. 교회는 가장 그걸 훈련하고 그걸 실행하고 그걸 몸에 익히고 몸에 배어, 배어서 세상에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회 뭐 목사하고 뭐 장로님하고 우리가 자리에 앉기도 하지만 평상시에 이렇게 혼자 있는 분들, 또 세상에 힘이 없다고 스스로 생각할 만한 충분히 그런 근거가 되는 분들, 그런 분들과 같이 앉아서 밥 먹을 수 있는 것, 거의 이게 예수님이 계속 복음서에서 보여줬던 모습입니다. 이거 아는데 보통 대부분의 교회들이 그걸 잘 못합니다.
위화감이 조성되고 그러다 보면 파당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서로 간에 불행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가 매우 쉽습니다. 저는 우리 각자의 삶에 주어진 가장 행복한 예수님께서 주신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누구 앞에서도 어떤 견고한 진 앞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서는 겁니다. 사 절 오 절에 <clears throat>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 부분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저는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이, 이 매력과 이 멋이 제 삶에 정말 황홀한 행복을 제공해 줍니다. 하나님 말씀이 세상 모든 이론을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철학과 사상을 무너뜨리고 경제와 모든 걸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진리를 가로막는 모든 장벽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뜨린다는 거죠. 모든 철학, 이데올로기, 사회의 견고한 진, 이걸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킨다는 겁니다. 제 혹자는 제가 하는 삶을 보고 제가 참 정치적이고 정치에 관해서 많이 말하는 것, 제 설교 때 정치 거의 안 하거든요. 오히려 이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의 일상을 보면 정치 얘기를 맨날 합니다. 그런 목사들 늘 정치 얘기 설교에서 합니다. 저는 삶을 그렇게 살고 싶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라면 어떻게 했을까? 연약한 자들 앞에서 연약한 자들 울고 있는데 어떻게 했을까? 삶을 그렇게 살고 싶을 뿐이지 실제 제 가지고 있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각자의 삶을 변화시킬 때 삶을 어떻게 사느냐의 문제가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이 되는 겁니다. 신앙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저는 신앙과 삶이 하나가 된 그 삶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끌고 가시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거대한 이론 앞에 위축되지 맙시다. 세상에 어떤 것이 거대하게 견고한 진을 꾸릴지라도 위축되지 맙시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무기가 될 수 있다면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진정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습득된 탤런트입니까? 능력입니까? 이력입니까? 직분입니까? 무엇입니까? 저의 오로지 유일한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각자의 모든 삶의 능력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능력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능력뿐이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무기를 바꿉시다. 그러면 절망이 희망이 되는 겁니다. 내 삶의 자리가 바뀌는 겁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몇 주 전에 선포했던 주일 말씀이죠. 인간 방법이라고 하는 게 늘 논쟁을 크게 하고 우리를 거만하게 합니다. 이게 인간 방법입니다. 그걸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모든 논쟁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그리스도에게 복종한 자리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 삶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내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비대면 상황에서 내가 우물쭈물하거나 오락가락하거나 우유부단하거나 그러지 않고 하나님이 비대면의 상황에서도 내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눈앞에 같이 모시고 임재하고 또 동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정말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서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서 내 삶이, 내 생각이, 내 마음이 실제로 그리스도에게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주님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고린도 교회 신자들은 바울의 외모 봤을까요? 아니면 내면을 봤을까요? 여러분들은 저를 외모, 외모를 먼저 봅니까? 내면을 먼저 봅니까? 네? 외모 보고 저 뽑았죠? 에, 내면을 보고 서로 간에 이야기를 해야 되죠. 이게 그리스도의 보이지 않는 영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겠죠. 고린도 교회 신자들은 바울의 외모만 지금 봤습니다. 칠 절에 보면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했습니다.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바울 외모가 보통은 바울 외모를 정확히 알 길이 없지만 초상화로 전해지는 여러 가지의 전통 안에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 외모 하면은 아주 시니컬합니다. 뾰족해가지고 어떻게 저렇게 생겼을까? 정말 독하게 생겼다. 시니컬하고 볼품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딱 그냥 시니컬하게 책상 앞에만 앉아있는 그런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얼마나 불편한 사람들도 있겠습니까? 학식은 뛰어났지만 언변이 부족했습니다. 정말 최고의 학식을 가졌지만 말하는 게 늘 어눌했습니다. 그래서 대적이 뛰어난 이 대적들이 이 뛰어난 편지를 공격합니다. 그를 어마어마하게 편지는 달필입니다. 하지만 연설은 늘 우물쭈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반면에 그리스, 그리스 스토아 철학으로 뒤집어 쓴 거짓 사도들의 화려한 달변. 어제 우리 그 셈바 저녁에 읽는 팀들은 우리 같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이 스토아 에피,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이 나온 이야기를 읽었지만 이들은 최고의 달변입니다. 그리고 외모도 완전히 늘 말쑥해야 됩니다.
이 멋진 모습에 적지 않은 고린도 신자들이 당연히 현혹됐겠죠. 보이는 거니까. 칠 절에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라. 바울은 그럼에도 자기 외모만 보고 공격하는데도 당당합니다. 자기 자존감 자체가 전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본보기를 구하며 바울을 제쳐놓을 수 있느냐? 이런 반문으로 당당하게 나갑니다. 아니, 본보기를 샘플을 구하는데 내가 샘플인데 너희들이 나를 제쳐놓고 내, 너희들이 샘플을 볼 수 있겠느냐? 너희들은 샘플의 어떤 면모를 보느냐? 당, 이 외모, 겉만 보는 거 아니냐? 속을 사용해봤냐? 속을 집중해봤냐? 뭐 이런 당당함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울은 그 중에서 자기의 겸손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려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바울이 몸을 던져 수고한 것은 자기가, 자기가 정말 사생결단하고 지금 수고했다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라는 거죠. 이에 대해 바울은 철회할 생각도 없고 과장해본 것도 아니고 부끄럽지 않은 자랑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주께서 주신 권세, 주님이 주신 그 authority, 권세로 겸손하고 교회를 세우려는 진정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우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던지, 아, 저분은 뭘 해도 무너지, 무너진 게 빌드업이 돼. 이를테면 축구 경기에서 마지막 최종 수비가 뚫렸는데 크로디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갑자기 공을 가로채서 공격을 앞으로 전진하게 하는 빌드업을 하는 선수들, 최고의 선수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것처럼 어 이거는 그냥 넘어지는 판인데, 이거는 빼앗기는 판인데, 어, 그런데 여기에서 공, 공을 가로채서 앞으로 공을 전진시키면서 빌드업을 환상적으로 하는 그런 신앙인, 그런 신앙인을 지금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사역이 되게 하는 사람인가, 망가뜨리려는 사람인가? 내 주된 언어는 어떻고 내 생각은 어떤 건가? 구 절 십 절에 이는 내가 편지들로 너희를 놀라게 하려는 것 같이 생각하지 않게 함이라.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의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치 않다 하니. 바울이 편지로 위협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는 거죠. 편지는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지만 바울은 나약해 말도 못한다는 소문입니다. 좀 전에는 비대면을 공격하더니 이제는 또 대면을 공격합니다. 바울의 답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이죠. 십일 절. 이런 사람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들로 말하는 것과 함께 있을 때 행하는 일이 같은 것임을 알지라.
바울은 지금 편지로 쓸 때 담대함이 장차 대면하여 대적들 앞에 설 때에도 동일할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말이든 편지이든 바울이 동일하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상황에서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늘 염두에 두고 그 세계로 우리 내면을 가꾸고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고 성숙하게 만드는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세계에는 이 비대면이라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에게 닥쳐온 이 세계는 우리에게는 오히려 가장 강한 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줌을 통해서 가가 아니라 우리는 이천 년 동안 이걸로 갈고 닦은 그런 공동체 무기가 있습니다. 서로 안 봤는데 이건 카타콤이라고 하는 공동묘지에 묻어놔 버렸는데 거기에 삼백 년 동안도 징그럽게 생존한 게 우리 신앙인들입니다. 우리는 원래 보이지 않는 세계에 강한 사람들입니다. 원래 비대면만으로 우리는 훈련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영으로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또한 강자와 약자 앞에서 어떻게 설 것인가? 세상의 강한 권력 앞에서, 강한 것 앞에서 어떻게 설 것인가? 뒤에서 말은 막 하는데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비겁한 사람 아니고 정말 불의가 있고 연약한 자들이 넘어져 있고 연약한 자들이 억울하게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그 진리 앞에서 초계와 같이 목숨을 내걸고 자기를 던질 줄 아는 게 기독교 신앙의 전통이었습니다. 약자 앞에서 강하고, 아, 약하고 강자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축이었다는 거죠. 오늘 마지막으로는 외모를 볼 거냐 내면을 볼 거냐, 보이지 않는 이 내면 세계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름답게 성숙하게 갖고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비대면이 강하고 약자 앞에서가 강하고 내면이 강한 그런 여러분들 각자의 삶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 붙들고 우리의 비대면 상황들 하나님 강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이 볼 때 잘하고 안 볼 때 잘못하는 그런 신앙에서 성숙하게 점핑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강자 약자 앞에서 그리스도답게 따르는 제자답게 처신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외모보다는 보이는 것보다는 내면을 가꾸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도 새 비전을 위해서도 또 이 땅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도 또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도 또 우리 선교지들을 위해서도 이 시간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기도하기 위해 나갑니다. 주님이 길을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피곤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개인적 생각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욕망을 눌러뜨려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이론의 견고한 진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모든 사상과 이데올로기가 무너지게 하시고 나의 정치적 지향과 그 모든 것이 무너지게 하셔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내 안에 받아들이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성령의 충만하게 임하는 기름 부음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